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시간은 기독교 한국침례 총회장님이신 김인환 목사님께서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큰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우리에게 부활 소망을 주시고 희망과 회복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열심과 위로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사신 이 부활의 진리가 코로나 팬데믹의 시기를 뒤로하고 다시라는 기회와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회복과 성장과 부흥의 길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에 나타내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길과 일에 앞서 인도와 동행으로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부활의 날을 맞아 다시 한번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으로 우리 안에 각오와 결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활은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세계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어왔던 지난 시간을 뒤로하고 예배가 회복되고 전도와 선교 또한 다시 시작하며 한국교회와 모든 성도가 삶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공의와 정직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하여 나라를 이끄는 위정자들이 국가의 근간인 국민과 그 정서와 바람을 바로 인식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의 은혜로 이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국민과 국민을 대표하는 정치인들까지 모두가 대통합을 꿈꾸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세대가 목도할 수 있는 현실이 되게 하셔서 자녀들이 희망을 말하고 젊은이들은 꿈을 꾸고 어른들은 이 모든 것을 함께 노래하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 곳에서는 전쟁이 끊기지 않고 가난과 기근과 병마에 허덕이는 영혼들 또한 있습니다. 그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함께 아파하며 함께 그 아픔들을 타개해 나갈 힘과 가치를 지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그 모든 영혼이 본래 자신들의 자리에서 속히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부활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예배가 우리를 일어나게 하는 소망으로 누리게 하시고 이 소망의 기쁨이 노래되어 온 세상을 울리게 하옵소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한 마음으로 그 길을 예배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